에이전트 이해랑 고우석 고영표 등 메가톤 계약 이끌어 2015년부터 계약 총액만 2천억 넘어 국내 선수들이 꿈의 무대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때나 그동안 땀 흘린 선수들이 그 대가로 대박 계약을 터뜨릴 때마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사람이 있다. 리코 에이전시의 이해랑 44 대표다. 그는 2023 시즌 후 김재윤 34 삼성 안치홍 34 한화 양석환 33 두산 남진고 32 LG 고우석 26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콘앤포 33 KT의 대형 계약을 잇따라 성사시키며 올 스토브리그를 뜨겁게 달궜다. 그가 올 겨울 성사시킨 계약 총액 규모만 해도 약 500억 원에 이른다. 서울 강남구 사무실에서 만났던 지난 23일 마침 고영표의 비단연 100억 원대 계약 소식이 들려왔다. 고영표 선수에게 전화가 왔어요. 나 대학 졸업하고 프로 됐을 때 이런 날이 올 줄 생각했냐? 고. 데뷔 첫 타이틀 우승했을 때 샴페인으로 축하해 줄 때가 엊그제 같은데 한창 젊을 때 저와 인연을 맺었던 선수들이 FA가 되어서 좋은 대우를 받고 또 결혼해서 가정을 꾸려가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묘해요. 마치 조카가 성장하는 모습을 쭉 지켜본 것 같아요. 이 대표의 올해 눈부신 활약으로 고우석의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입단을 빼놓을 수 없다. 마이너스 12월에 파드리스와 줌 미팅을 하면서 계약이 될 것 같다는 느낌은 받았죠. 포스팅 데드라인 직전이었던 1월 2일 오후 되어서야 빨리 미국으로 돌아오라는 전화를 받았어요. 시간이 너무 촉박해 일단 LG의 양해를 구한 뒤 일본을 경유하는 샌디에이고행 비행기를 탔어요. LG가 허락을 안 해주면 일본에서 다시 한국에 돌아올 생각이었죠. 다행히 일본으로 가기 직전 비행기 안에서 LG 구단주의 허락이 떨어졌다. 일본에서 비행기가 연착되는 바람에 마감 시한 1월 4일 오전 7시 4시간 전에야 샌디에이고에 도착한 고우석은 그때부터 메디컬 테스트를 받느라 시내 병원들을 분주히 돌아다녔고 그동안 이 대표는 계약서를 차근차근 검토했다. 최종 계약 승인이 떨어진 것은 포스팅 마감 시한 7분 전 2+1년 총 940만 달러 2년 450만 달러 보장 계약서가 힘들게 손에 쥐어졌다. 이 대표는 비행기에서 잠시 눈 붙인 게 전부였다. 1박 4일 출장이라 힘들었지만 그래서 더 재미있었던 것 같다. 고 했다. 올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입단한 이정후 26는 국내 매니지먼트 관리만 맡고 있다. 이 대표는 어렸을 때부터 관계를 맺었던 이정후가 지금까지 성장하는 데 함께했다는 것만으로 기쁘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으로 생각한다. 고 했다. 스포츠 에이전트는 흔히 선수에겐 천사, 구단에겐 악마 라고 불린다. 모 구단 관계자가 국내 프로야구에서 가장 많은 고객을 보유한 이 대표를 아내와 딸, 다음으로 가장 무서운 여자 라고 표현할 정도다. 이 대표의 위력이 발휘된 것은 2022년 시즌 후 FA 자유계약 선수 시장에 주전급 포수 3명이 나왔는데 그중 3명이 이 대표의 고객이었다. 새 선수를 영입하려는 각 팀의 제시액이 저절로 이 대표의 귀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 이 대표는 당시 상황에 대해 남들은 꽃놀이패라고 하지만 한 고객이라도 자신이 손해본다고 느끼면 절대 안 된다. 서로 이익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각 협상마다 최선을 다하는 게 내 역할이었을 뿐 이라고 했다. 이 대표는 2020년 안치홍이 롯데와 FA 계약을 맺을 때 당시 국내에선 전례가 없었던 2+2년 상호 계약 연장 조항이라는 독특한 계약을 이끌어내기도 했다. 그는 국내 프로야구에선 구단 역시 모기업에 보고할 명분이 필요하다. 당시 얼어붙었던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은 게 그런 방식의 제안이었다. 라고 했다. 당시 신선한 자극제가 된 안치홍 계약을 계기로 KBO 규정이 고쳐져 지금은 선수들이 각종 조건이 달린 계약을 하는 게 보편화됐다. 임찬규가 올해 FA 계약으로 LG에 잔류했을 때 조건이 4년 50억 원의 계약을 맺었는데 인센티브가 24억 원으로 절반에 가까웠다. 총액을 키우고 싶어하는 선수와 기량에 여전히 의문 부호를 붙이는 구단 사이에서 절충을 찾은 결과다. 저는 협상할 때 10개 정도 제시안을 마련해놓고 구단과 협상을 하면서 접점을 찾아요. 물론 최종 결정은 선수 본인이 하는 거죠. 저는 우리 선수들을 정말 존경해요. 자기 분야에 대해 누구보다 진심이에요. 제가 일하면서 느끼는 자부심은 선수들, 고객에 대한 존경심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 대표가 에이전트 생활을 하면서 행복한 순간은 언제였을까? 에이전트로서 1호 고객인 김현수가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계약했을 때 정말 기뻤어요. 제 첫 계약이기도 했고 김현수 선수도 좋아했어요. 가끔 그때를 되돌아보면서 내가 좀 더 경험이 많았다면 어떤 것을 더 할 수 있었을지 생각해봐요. 사실 가장 행복하고 감동받을 때는 내가 힘들 때나 좋은 일 있을 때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메시지 보내줄 때인 것 같아요. 저는 선수들이 은퇴해도 계속 옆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가 되고 싶어요. 이해랑 대표에게 아픈 손가락. 은 강정호 37다. 3차례 음주운전과 뺑소니 등 사생활의 문제를 일으켰고 결국 유망하던 메이저리그 생활이 일찍 끝났다. 2020년 KBO에 복귀하려 했지만 여론의 거센 반발로 결국 무산됐다. 이 대표는 강정호가 잘못했고 모든 것을 용서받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면서 에이전트는 고객이 어려울 때 보험처럼 함께 있으면서 도와주는 사람이다. 그가 더 좋은 사람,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 고 했다. 강정호는 은퇴 후 미국 라에서 강정호 아카데미를 설립해 아마추어와 프로 선수들의 타격을 돕고 있다. 승승장구하던 이 대표에게도 힘든 때가 없었던 것은 아니다. 그는 최근 이물결 3년 전 갑자기 선수들의 계약과 사업밖에 없는 자기 인생의 공허함을 느꼈다고 했다. 저는 시간이 지나가는 것을 선수 계약으로 기억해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지만 내 삶에 어떤 가치를 두고 사는지 약간 혼란도 왔어요. 몇 달 동안 많은 생각을 하다가 그게 내 삶이었고 내가 선택한 삶이다. 그 페이지를 다른 사람들 이름이 장식하고 있다고 해서 의미가 없는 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리코에이전시가 2015년 이후 지금까지 이뤄낸 계약 총액은 2천억 원을 웃돈다. 하지만 에이전트 수수료 5%로는 2020년까지 회사 운영비 마련하기도 힘들었다고 한다.
전 에이전트나 해볼까 라고 덤벼드는 사람들을 정말 싫어해요. 에이전트라는 직업 만만치 않거든요. 남들은 시즌 후 두세 달 일하는 직업으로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선수와 계약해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낼 때까지 상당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인내심도 필요해요. 무엇보다 에이전트는 고객인 선수, 그리고 상대인 구단과 신뢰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리포 에이전시는 청담동 영동대교 근처 사무실에서 창립 때부터 지금까지 10년 동안 한자리를 지키고 있다. 이 대표는 이리저리 옮겨다니기보다는 한 곳에 오래 머무르는 게 더욱 진득하게 믿음을 주는 것 같아서였다. 면서도 이젠 옮길 때가 된 것 같다. 고 했다. 회사 창립 당시 야구 한 종목 10명 가량이던 고객이 이젠 8종목 100여 명으로 늘어났다. 우리 회사는 선수들 때문에 컸어요. 그런데 선수들이 힘을 더 가지려면 회사가 더 탄탄하게 성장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난 1년 동안 고민 많이 했고 회사도 좀 안정이 됐으니 좀 더 공격적인 마케팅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에이전시가 아니라 종합적인 스포츠 마케팅 회사로 키워가고 싶다는 꿈을 이제 꾸기 시작했습니다.